I'm from Korea.
아, Korea.
네.
드라마.
안녕하세요.
주몽, 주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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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몽 actor. 손을
My car from Korea.
현대. 아.
Excuse me, where are you from?
I'm from Korea.
You are from Korea?
Yeah, Yeah.
wow.
Where are you from?
I'm from Korea. <laughs> Nice to meet you. You're awesome.
Thank you.
여행자 이썬. 오늘은 콕토베 가고 있어요. 콕토베. 콕 언덕? 이제 내려야 되나? 종점인가 봐요. 걸어가는 줄 알았는데 버스가 또 있네요. 이거 타고 가나? 현지 분들도 사시길래.
Hello?
Hello. One ticket please.
Yes, one way, two way.
Two way.
Okay, 3,000. One person. Keep it ticket.
Pardon please?
Пенсионер, екі пенсия ғой бізде.
Keep ticket. 라메트. 잠깐만, 이거를 보관하라고 했는데, 보관해야지. 왕복 3,000 탱게면은 되게 럭셔리한 밥집에서 밥 한 끼 가격인데 뭐 이유가 있겠죠. 경사가 높다든지 뭐 그런 이유가 그냥 비싼 건가? 관광지 물가가 좀 세긴 하더라고요, 카자흐스탄이. 아니 뭐 그냥 뭐 돈 냈으니까 편하게 가는 거죠. 아니, 반대쪽에 앉았었어야 되는데. 응? 별로 안 먼데? 몇 분 만에 도착하네요. 어휴, 이거 오늘 날씨 맑은 줄 알고 올라왔는데 좀 뿌였네요. 어휴, 예, 깜짝 놀래라. 케이블카 타고 오는 사람들도 은근히 많네. 8,000 탱게네요. 응? 두더지다.
Давай, давай. Давай до конца. Страшно, да?
아, 이런 건 괜찮다. 조금 위험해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른하고 아이들하고 같이 할 수 있는 놀이. 보시다시피 놀이공원이고요. 경치 좋은 방향은 그냥 레스토랑 같은 데가 차지를 했어요. 좀 실망이다. 그래가지고 내일은 그냥 설산 보러 가려고요. 지금 침블락 가고 있는데 사람들이 타기만 하고 내리진 않아요. 침블락 가는 사람 되게 많네. 아, 못 내렸네? 모르겠다. 그냥 끝까지 가볼게요. 뭐 케이블카 타는 데는 이미 지났고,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모르겠네. 사람들이 다 내릴 때 저도 내릴까? 예, 예, 예. Hello. 여기야? 여기가 종점인가?
아, 설산 되게 가깝게 보인다. 아니, 유모차 끌고도 걸어가네요. 뭐 걸어가나 보다 원래. 예, 예, 걸어가죠 뭐. 아이고, 저거 언제 다 먹냐. 그나저나 오길 잘했다. 여기가 콕토베보다 훨씬 예쁘네요. 여기 오는데 제가 310원 들었네요. 이 버스 카드로 결제해가지고. 요금이 거리당 과금이 아니라 한 번 탈 때마다 내는 거라서 무지하게 싸요. 예, 물론 택시 타고 와도 될 거리, 숙소에서 한 19km 정도 떨어져 있더라고요. 근데 뭐 제가 버스를 좋아해가지고. 어? 잠깐만, 여기 왜 말이 있지? 말 타면 올라가나? 어디로 가는 거야, 말 타고? 오, 여기 말 되게 깨끗하고 커요. 아니, 고민되네. 아, 최근에 말 타는 거 배워가지고 말을 또 타고 싶단 말이죠. 말 타는데 얼마인가요?
Тысяча тенге, 1000 тенге.
1000탱게?
Ага.
1000?
Мгм.
아, 싼데? 아, 어디까지 가는 거길래 이렇게 싸?
Туда, по дороге вот так.
뭐.
Да.
올라가는데 5000탱게. 여기 조금 가는 건 1000탱게. This sound no problem? This sound.
Да, не, не.
네, 네. 아이, 저 잠깐만. 반가워. 봉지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안 좋을 텐데. 타도 되나? 잠깐만, 발 못 꼈는데 출발하네. 오케이. 아, 이렇게 간다고? 이거 내가 원했던 거 아닌데? 아저씨, 저도 걸을 수 있거든요? 아니, 저분들은 왜 혼자 다니지? 나는 이렇게, 아니, 뭐냐?
Сам можешь?
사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아, 이제 혼자 간다. 아, 이제 좀 속도 내네요. 아, 말 잘 듣는다, 이 말.
Hello.
Hello.
To the Caspian Sea.
카스핀?
Caspi.
카스피, 아, not yet.
No?
No. 아, Caspian Sea is good?
Good.
Good.
Very good.
Very good. Okay. 말 타는 거 재밌네요. 이제서야 배웠지? 네, 그리고 여기 말 타고 온다고 해서 빨리 도착하지는 않고요. 그냥 빙글빙글 뭐 한참 걸려요. 5,000탱게가 아깝지 않은 정도? 여기 뭐 케이블카도 비싼 걸로 알고 있고 한데, 예, 나름 괜찮은 코스? 버스 타고 종점까지 가가지고 말 타고 여기까지 올라오는 거. 그리고 요만큼만 올라와도요, 경치 미쳤어요. 저기 설산 좀 보이는데 한여름이라 눈이 많이 녹았네. 요건 좀 아쉽다.
뭐 하는 거지? 아, 이게 사는 건가? 나 здравствуйте.
You from China?
I'm from Korea.
Korea.
예.
Oh, I love drama.
<laughs>
I love Korean actors. Today we give the water is a tonic with the vitamins and minerals to people who go upstairs to their place.
Yeah. Yeah.
You can just
Nice.
You can just shoot this water in your Instagram and take us random point KZ and the Fahrenheit like
But hey, I don't have Instagram.
No, okay.
No problem?
Yeah, no problem.
For free?
Yeah.
라메트.
Rahmet. Rahmet.
라흐메, 라흐메.
Yeah. Goodbye.
Bye. 아이고. 아이, 득템했네? 와, 강한 친구들 많다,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요? 선.
손?
예.
손흥민.
아, 손흥민. <laughs> 이름이 뭐예요?
나우르스.
나우루스.
주몽, 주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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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몽 actor. 손을국.
My car from Korea.
현대, 아, 소나타. 아, I guess you are rich. Good car. 아니, 잠깐만, 슬리퍼 신고 왔잖아. 이 친구 좀 전에 슬리퍼 신고 말 탔던 거네? 카자흐스탄에서 말 타는 건 아무 일도 아닌 걸로.
감사합니다.
<laughs> 예.
사랑해.
오빠, 오빠, 아.
오빠?
Brother, brother.
아, brother? 형, 형. What kind of doctor?
Doctor of the brain.
아, 신경과 의사. 오.
Teacher.
Teacher.
In university.
아, in university?
Yes, sure. School teacher.
아, school teacher. High school or middle school?
High school. High Yes.
High school. Oh, very smart person. <laughs> IT.
IT.
아, 이거 다 이게 되게 똑똑한 친구들이구나.
Classmates.
학교 친구, 학교 친구. 그리고 그 악타우라고 카스피해 근처에서 왔다 그러네요.
Excuse me, where are you from?
I'm from Korea.
You are from Korea?
Yeah, yeah.
Wow. <laughs>
Чимбулак или?
Yeah, Chimbulak. Far from here, right?
Sure, yes.
<laughs> 여기 침블락 가기 전에 수영장 있다고 무료로 수영할 수 있다고 그러는데, but I don't have clothes. <laughs> 저 원래는 케이블카 타려고 했었는데 <laughs> 예, 아까 버스에서 못 내려가지고 예, 말도 타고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데 너무 좋네요. 예, 케이블카보다 그냥 끝까지 올라와가지고 걷는 거. 침블락, 침블락. 이렇게 올라가면은 식당 나온다 그러고, 아, 그나저나 잘 만났다. 혼자 갔으면은 무지하게 검색하면서 갔을 텐데 그냥 이 친구들 따라가면 되네요. 여기 슬리퍼 신고 있는 이 친구들 그냥 동네 마실 나왔어요. 어이구, 이거 몸들이 좋아.
어휴, 다들 몸이 좋아. Squid Game.
First, Squid Game.
예.
Yeah, yes.
예.
Squid Game.
Season 3.
Yes.
Season 3. <laughs>
Good swimming pool.
아, 여기가 swimming pool이라 그래가지고 수영하는 데인 줄 알았는데 그냥 땀 흘리고 씻는 데예요. <laughs> 따뜻한 물, 저기가 시원한 물이라고 하는데 그래도 왔으니까 애들처럼 들어가지는 않더라도 그냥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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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담가봐야 돼. 오, 시원하다. 오, <laughs> 여기서 샤워하네. 오, 아, 미지근하다. It's fun, fun. 아, 이 친구들 준비, 아, 그냥 빤스인데? 벌써 들어갔다 왔네, 이 친구. <laughs> 아, <laughs> 아, 이게 수영복인 줄 알았는데 다들 팬티 입고 있어요.
Very good.
어휴, 와, 이 철봉 되게 높은데요? 산스장이 있네. 물론 기구가 뭐 많거나 그렇진 않은데, 야, 이 등발이 달라. 역시 운동을 생활화해서 그런가?
Where are you from?
아, I'm from Korea. <laughs> Nice to meet you. You're awesome.
Thank you so much.
이렇게 전투적으로 한다고? 야, 일요일에 이렇게 산에 와서 운동을 해요? 이렇게 경치 좋은 산에 와서 운동에 진심인 카자흐스탄 사람들. 옆에 있는 누님은 풀업을 하더라고요. 턱걸이. 호, 와, 물살 봐라. 아까 그 내 친구들하고 헤어졌어요. 물놀이 좀 오래 할 것 같아가지고 먼저 가겠다 그리고 왔는데, 아니 다섯 친구인가? 중간에 한 명 더 껴가지고, 예, 하여튼 <laughs> 여기가 알마티 시내에서 얼마 안 멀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대자연을 만끽할 수도 있고, 사람들 그냥 마시러 와가지고 운동하고 목욕하고, 커피숍인가? 커피잔이 스키를 타고 있네? 아, 여기서 뭐 좀 먹고 가야 되겠다. 하이네킨? 맥주 파나? 와, 저쪽에 설산 있고. 닭고기 샐러드? This salad, one please.
Salads?
One bottle of water. Small one please. How much is it?
Тенге? Карта?
탱게, 탱게. 3,400 탱게. 뭐 생각보다 안 비싸네요. 지금 제가 밥을 먹는 곳의 경치가 이래요. 무지하게 신선한 샐러드? 이게 소스를 얼만큼 넣어야 되나? 다 넣어 그냥. 단호박. 과일인가? 복숭아 여러 가지 들어갔구나. 상추하고 이건 뭐지? 네, 하여튼 풀.
관광지 물가가 좀 세거든요. 근데 여기는 괜찮네. 물하고 이거하고 이게 3,000, 이게 뭐 400? 얼마 안 해요. 그렇게 많이 비싸게 받지 않고. 콜사이 호수에서는 그냥 비쌌던 건가? 하여튼 침블락이 최고네요. 아. 맛나게 먹는 거 자체가 힐링이에요. 무지하게 맛있게 먹었네. 사리사이라고 읽어야 되나? 하여튼 여기 올라오다 보면 뜬금없이 카페가 있는데 샐러드가 맛있더라. 그리고 경치도 기가 막히더라. 저는 이제 또 맛나게 먹었으니까 올라가야죠. 아이고, 여기 경사가 조금 심하네. 아, 저기서 완만한 길로 올라오다가 급경사 만나니까 올라가기가 싫어요, 솔직히. 근데 뭐 여기까지 왔는데 더 올라가야죠. 아이, 그리고 저런 차들 보면은 또 의욕이 떨어져. 차로 갈 수 있는 길인데. 아야야야. 아니, 그리고 옷 괜히 싸갖고 왔어. 짐만 되게. 지금 더워요. 저처럼 옷을 싸가지고 다닐 필요가 없네요, 한여름에 오면. 근데 모르겠다. 또 꼭대기 올라가면 추울 거예요. Zero. You're going to the top. 버스 앞자리에 앉았던 친구들이라서 예, 구면이에요. 예, 카자흐스탄이 넓은데 예, 알마티는 좀 좁아.
Мы понимаем.
어? 많이 힘든가요?
Сложно, да?
Me too, me too, me too.
Да.
<laughs> 아, 이렇게 잠깐 쉬면서 경치 보고 뒤에 한번 돌아보고 그리고 천천히 올라가면은 뭐 도착하겠죠? 아, 이거 생각보다 급경사가 길어요. 아, 근데 뭐 여기 사람들 뛰어댕기기도 하고, 예, 하여튼 강해, 카자흐스탄 사람들. 와, 대단하다. 쉴 만큼 쉬었으니까 또 출발해야죠. See you later. 아, пока. <laughs> 아, 이쯤 되니까 좀 부럽긴 하다. 아, 진작에 뒤로 걸을 걸 그랬어요. 별로 안 힘드네. <laughs> 하여튼 뭐 허벅지 터지려고 그러다가 뒤로 걸으니까 좀 편하네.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근데 막상 올라오니까 좀 황량한 산들이 있네. 여기 케이블카 타는데 보이거든요. 그럼 뭐 다 왔다는 얘기죠. 사람들 무지하게 많네. One ticket please. 올라갔다가 밑에까지 내려가는데 8,000텡게 달래요.
이거 에버랜드에서 타보고 오랜만이네. 예. 알아서 하는 건가? 자동으로 안 내려오네요. 여기가 스키장이거든요. 여름이라서 이렇게 눈은 없지만은 중앙아시아 최대 규모? 언젠가는 한번 다시 오지 않을까, 스키 타러. 네, 다시 오고 싶어요. 왜냐면은 스키를 한 번도 안 타봤네? 이 나이 먹도록. 그래가지고 더 나이 먹기 전에 뭐 스키도 배우고 뭐 그러고 싶네요. 야, 이쪽 경치가 진짜 기가 막히네. 여기 올라와야 되네. 올라와야 돼요. 여기 약간 쫄리는데 이거? 덜컹거려. 와, 너무 좋은데? 아, 제가 이렇게까지 좋을 줄은 몰랐어요, 솔직히. 왜냐면 콕토베에서 실망을 해가지고 뭐 좀 예쁘겠지 뭐 그 정도였는데 이게 종합 선물 세트예요. 뭐 물놀이 하는 데도 있고 운동하는 데도 있고 뭐 좀 힘들었다가 이렇게 걸어와서 또 타고. 설마 저거 눈이야? 아니, 뜬금없이 여기에 눈이 있다고? 와, 저 위에도 눈이 안 쌓였거든요? 근데 여기에 눈이 있네요.
Run on the left side.
Now?
Left side.
Left side. 아니, 너무 일찍 내렸어. 여기 가운데쯤에서 속도가 확 주는데 좀 일찍 내렸네? 와, 아이 그냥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자세히 보니까 또 올라가는 거 또 있어요. 아이고, 어디가 줄이야?
Еще один кто-то.
어?
Мы раньше летом поднимались, было
아유, 이거 낙서하고 스크래치가 너무 많아요. 아이고, 이건 좀 그렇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 스릴 있어요, 이것도 내릴 때. 우와! 오! 여기가 안 보였었거든요? 가려져 가지고 안 보였었는데 드디어 제가 이렇게 눈을 보네요. 아, 물론 중간에 뜬금없이 쌓여있는 눈을 보긴 했지만 진짜 설산이에요. 오, 여기 오니까 옷 입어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사람들 뭐 그냥 반팔로 다니거든요. 근데 좀 쌀쌀해요. 그리고 특별하다. 특별해요. 저기 뭐 가까이 가보면은 깨끗한 얼음은 아니겠지만은 그래도 이 한여름에 눈을 보네요. 그리고 군데군데 저렇게 쌓여 있고요. 사람들 저 올라가 있어요, 저기. 여기가 해발 3200m? 저는 이제 여기서 한참 동안 시간 보내다가 돌아갈 건데요. 조금 아쉽네요. 여기가 아쉬운 게 아니라 내일 귀국해요. 카자흐스탄 여행 일정을 너무 짧게 잡았네. 뭐 어쩔 수 없어요. 항상 제 여행 스타일이 비행기 티켓 값에 좌우되거든요. 내일 귀국해야 싸요. 아직 못 가본 데들이 있는데 다음번에 카자흐스탄 와가지고 꼭 가보려고요. 크즐오르다 그리고 카스피해. 예, 크즐오르다는 홍범도 장군님이 계셨던 고려극장이 실제로 있었던 곳. 그래서 가보려고 하고, 카스피해는 뭐 추천을 그렇게 많이 하네요. 한번 가보는 거죠. 물론 진짜 바다라기보다는 무지막지하게 큰 호수. 그래서 언젠가는 카자흐스탄에 다시 올 거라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여행자 이썬.